스포츠심리학 일 강, 스포츠 심리학의 개관입니다. 문과적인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 스포츠 심리학이 맞는 과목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역학이나 생리학처럼 이과 성향의 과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해서 이 과목이 잘 안 맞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스포츠 심리학의 내용은 표나 그래프로 이해를 하면 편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건 아무래도 이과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한테 유리하다란 말이죠. 그렇다고 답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부분들도 좀 있고요. 그래서 이 과목은 아무래도 문과적인 성향 반, 이과적인 성향 반, 이 정도의 특성을 가진다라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심리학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알고 보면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스포츠 심리학의 내용이 어떤 거냐면요. 나중에 우리가 스포츠 지도자 생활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다양한 학습자들을 만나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누구는 운동에 쉽게 참가하고 연습 과정도 잘 따라오고 그리고 운동의 발달 속도도 빨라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하단 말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경기나 스포츠 활동에 참여를 할 때 굉장히 큰 불안감을 느낍니다. 긴장이 쭉쭉 올라가는 게 옆에서도 보여요. 그런데 동일한 상황에 처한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신나하고요, 유쾌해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런 긴장을 즐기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그 운동, 그렇게 운동 학습자의 성향들이 제각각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런 성향이라는 것은 어쩌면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선천적인 기질 말고도 후천적인 영향으로 이 사람의 행동 혹은 성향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는 스포츠 심리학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다룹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동 학습 혹은 운동 발달의 개념, 그리고 운동 학습이나 운동 발달에 영향을 주는 개인적인 성향, 성격, 그 다음엔 그런 개인적인 성향이나 성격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 그런 구체적인 방법들, 그리고 그런 방법을 제시하는 여러 가지 이론들, 이런 것들을 다 공부를 하게 된다란 말이죠. 그래서 이 스포츠 심리학의 공부의 양이 다른 과목에 비해선 조금 많긴 합니다.
그리고 이쪽 과목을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다소 낯선 개념들도 있어요. 자, 그렇다고 너무 겁먹진 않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스포츠 지도자가 되었을 때 나의 강습을 들으러 온 학습자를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동기라든가 자신감, 운동 참여 의지 이런 것들을 북돋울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스포츠 심리학을 공부를 하면 나름 재밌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는 이 수업의 목적이 턱걸이 벼락치기잖아요. 그래서요, 시험에 꼭 나올 내용만 선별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제가 외우세요, 이건 기억하세요 하는 내용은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소 중요성이 떨어지는 것 같은 내용이나 이론들은 음, 어떤 경우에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스포츠 심리학을 공부하시다가 더 많은 욕심이 생겨서 학문적인 궁금증 같은 것들이 생기셨다라고 하면 그러면 기본편 강의를 나중에 들어보세요. 기본편 강의에서는 이 실전편 강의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일 강을 시작을 하는데 일 강 스포츠 심리학의 개관입니다. 스포츠 심리학의 일 강은 그렇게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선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일 강에서 다루는 내용은 어차피 이 강, 삼 강, 사 강, 오 강에서 계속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런데 스포츠 심리학이라는 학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우와, 운동 제어는 뭐야? 운동학습, 운동발달, 스포츠 심리? 다 처음 보는 단어니까 이걸 깡그리 지금 외워버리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에 부담이 생기거나 아니면 공부가 어렵게 느껴집니다. 여기선 그냥 쌩쌩 지나가세요. 자, 우선 스포츠 심리학의 의미입니다. 스포츠 심리학이란 것이 무엇인가? 그러면 어떤 학문을 정의할 때 그 연구 범위를 어디까지로 설정을 하는가에 따라서 광의, 협의 이렇게 나누죠. 스포츠 심리학도 그렇게 나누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스포츠 심리라는 말 자체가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의 심리적인 문제를 다루겠구나. 그러면 그 심리적인 문제의 범위가 어디까지일까? 넓게 보면 어디까지고 협의로 좁게 보면 또 어디까지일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내용을 봐주세요. 우선 협의부터 보자고요. 스포츠 심리학의 연구의 범위를 좁게 보면 그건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의 심리적인 문제에 국한한 개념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의 성격, 불안, 긴장, 분노나 적개심, 공격성 이런 심리적인 요인에만 초점을 두잖아요.
그러면 그럴 땐 스포츠 심리학의 연구의 범위를 굉장히 좁게 본다. 인간의 심리적인 문제에만 초점을 둔다라고 해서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번엔 그 심리라는 영역을 조금 더 넓게 보자라는 거예요. 단지 성격이나 정서의 측면에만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인지적인 영역, 인지라고 해서 왜 아이큐가 좋아 나빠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영역까지를 확대해 보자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걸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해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뭘로 하고 있는 거냐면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학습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이 좋아지겠죠? 그게 발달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운동이라면 자신의 몸을 정확하게 움직여서 정확한 동작을 해내는 것, 이런 것들도 인지 능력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어? 몸을 움직이는 건 감각이라든가 혹은 운동체계와 상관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건 생리학이나 역학에서 다루는 내용일 텐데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몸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두뇌를 활용을 하잖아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두뇌의 인지체계를 활용을 하는 거란 말이죠. 자, 이렇게요. 아까 정서나 성격이라는 면에만 초점을 두면 스포츠 심리학을 좁게 봐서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하자. 그런데 지금은 학습이나 운동 발달 혹은 운동의 제어 같은 것에 영향을 주는 인지체계라는 것에까지 연구의 영역을 넓히고 있잖아요. 그래서 연구의 영역이 넓구나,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이구나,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우왕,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느라고 오 분이나 썼어요. 그런데 이건 오 분 정도는 투자해도 되는 내용이에요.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요, 이제부터 공부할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에서 연구하는 분야들. 그래서 운동을 어떻게 제어하지, 운동을 어떻게 학습하지, 그러면 인간의 운동은 어떻게 발달하지, 그 외에 스포츠 참여 혹은 스포츠의 지속에 영향을 주는 심리적인 요인은 뭐지, 그리고 그런 심리적인 요인을 개선하는 방법은 뭐지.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앞으로 공부할 내용입니다. 재밌겠죠? 그리고요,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내가 무얼 공부를 하겠지, 어떤 걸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가이드 같은 건 세우고 그리고 공부를 하는 게 좋아요. 지금 그걸 만들어 드리느라고 제가 시간을 한 오 분 이상을 썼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포츠 심리학의 발전 과정이라는 건데요. 이건 굳이 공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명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포츠 심리학의 발전에 큰 영향을 준 학자 두 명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한 명은 노먼 트리플릿이라는 사람이고요. 또 한 명은 콜먼 그리피스라는 사람이에요. 예전에는요, 선수가 스포츠 활동을 합니다. 그러면 그 선수가 거두는 승리라든가 혹은 좋은 기록, 이런 것들은 그 선수의 신체적인 능력에 의해서만 만들어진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이 노먼하고 콜먼이라는 두 분이 어? 운동의 결과에 육체적인 능력만이 영향을 주는 건 아닌데? 선수가 어떤 심리적인 상태에 놓였는가에 따라서 수행의 결과가 굉장히 달라지는데, 이런 획기적인 사실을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먼저 노먼 아저씨가 발견을 하는데 사이클 선수가 혼자 뛸 때보다요, 여러 명이 같이 뛰니까 기록이 좋아지는 거야. 그래서 그걸 연구를 하다가요, 아, 사람은 경쟁적인 상황에 놓이면 기록이 좋아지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음, 경쟁적인 하지 말고 우리는 앞으로 사회적 촉진의 상황이라고 하자고요. 사회적 촉진이라는 게 여러 명이 같이 있을 때 수행이 더 좋아지는 것. 아시겠죠? 자, 그런 현상을 발견을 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이번엔 콜먼 아저씨는 그런 경쟁적인 상황에서 선수의 신체 그리고 심리에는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 이런 걸 연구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 두 사람의 연구가요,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스포츠 심리학의 기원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무슨 연구소니 단체니 이런 건 다 못 외웁니다. 지금 턱걸이 벼락치기를 하는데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걸 공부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노먼 아저씨하고 콜먼 아저씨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특히나 노먼 아저씨 그러면 사회적 촉진 이 단어도 같이 기억하시고요. 이번엔 스포츠 심리학의 연구 내용이고요. 정확하게는 광의 스포츠 심리학의 연구 내용이죠. 낯선 개념들이 조금 있으니까 개념 정리만 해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여기서는 개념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뒤에서 운동 제어, 운동학습, 운동 발달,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심리 이런 것들 다 다시 배우게 되거든. 자, 운동 제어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스포츠에 참여합니다. 그러면 스포츠에 참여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몸을 써야 되잖아요. 권투로 설명을 드리면 어떨 때는 몸의 균형을 잘 유지해야만 하고 어떤 경우엔 일부러 약간 몸의 균형을 깨뜨리기도 합니다. 상대방한테 아주 강한 주먹을 날려야 될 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몸의 근육들을 협응시킵니다. 조화롭게 근육들을 움직이죠.
어떤 경우엔 상대방 주먹을 피하기도 하고요. 흘리기도 하고요. 혹은 가드로 막아버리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운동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몸을 움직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스포츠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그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몸을 움직인다라는 걸 전제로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몸을 움직이는 게 제 멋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운동의 상황에 적합한 형태로 몸을 움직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걸 운동 제어라고 하는 거예요. 조사가 빠지니까 조금 어려운 것 뿐입니다. 운동을 제어한다. 이러면 쉽잖아. 자, 이번엔 운동 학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낯선 스포츠에 참여하면 처음에는 우리 몸이 잘 제어가 안 됩니다. 제 멋대로예요. 에어로빅 하시는 분들 많죠. 에어로빅을 처음 하겠다고 온 사람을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몸이 얼마나 웃기게 움직이나. 저도 약간 몸치거든요. 제가 춤을 굉장히 못 춰요. 정말 엉망으로 못 추거든요. 그러니 저 같은 사람이 에어로빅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운동을 제어하기가 어렵겠죠. 운동 제어가 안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꺼져 이래요? <laughs> 아, 붙여줘. <laughs> 그러면 이제 붙여줘 이렇게 쫄랐으니까 가르치겠죠? 그런 가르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 운동 학습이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자신의 몸을 잘 제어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스포츠 심리학에서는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운동 제어의 방법을 배우지, 그 과정은 어떻지 하는 걸 연구를 해요. 그래서 운동학습이 스포츠 심리학의 한 연구 분야예요. 자, 그 다음에 운동학습은 뭘 배우는 거라고요? 자기 몸을 잘 제어하는 거, 그걸 배우는 거죠. 그리고요, 그러면 운동학습을 잘 했어. 그러면 자기 몸을 잘 제어해. 결국은 운동 능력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걸 운동 발달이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운동 심리학에서는 바로 그런 인간의 운동 능력의 발달 과정도 연구를 합니다. 그 다음엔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의 심리가 제각각 달라요. 어떤 사람은 스포츠 참여 자체를 즐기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스포츠 참여를 불안의 요인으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운동하러 가! 그러면 싫어하거나 혹은 두려워해요. 정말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제각각인데 어떻게 제각각일까? 그런 것들도 연구를 해요.
그리고 그러면 운동에 참여하는 걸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처럼 스포츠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운동에 참여시킬까? 그리고 어떻게 운동을 지속하게 할까? 그런 내용들도 스포츠 심리학에선 연구를 하는데 그건 건강 운동 심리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공부할 내용. 스포츠 심리 필요 없어요. 건강 운동 심리 필요 없어요. 운동 제어가 뭔가, 운동 학습은 뭔가, 운동 발달이 뭔가, 그것만 기억하실 수 있으면 돼요.